어, 그만 덤벼! 야, 죽어!
안녕하세요 여러분. 화가 난 기생수가 조회수 칠백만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. 육백구십오만인데 왜 벌써 칠백만 이벤트를 찍냐고요? 확! 어차피 칠백만 넘을 거잖아. 화가 난 기생수는 조회수가 칠백만이 되었는데 그래서 이젠 화가 나지 않습니다. 사실 너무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이렇게 많은 분들이 봐주신 걸 기념해서 제가 한 가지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. 똥이나 똥꼬나 전부 한다는 댓글 이벤트를 저도 하려고 하는데요. 저 기생수에게 하고 싶은 말을 글로 써주시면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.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저한테 댓글을 읽을 수 있게 많은 댓글들 달아주세요. 빨리 다시 다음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